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제자들 중 유독 더없이 화려한 성공을 이룬 제자는 유다였습니다. 유독 더없이 비굴한 실패를 맛본 제자는 베드로였습니다. 유다의 성공은 우리를 매료시킵니다. 그는 재정적으로 성공했고 종교 지도자들의 정치에 의해 죽는 예수님을 뒤로 넘기며 정치적으로도 성공했습니다. 베드로의 실패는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그는 위기 때에 무능했습니다. 처세에는 서툴렀습니다. 물론 두 사람에 대한 우리의 판단은 시간과 함께 뒤집힙니다. 이제 유다는 배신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교회와 세상에서 가장 명예로운 이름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계속해서 유다의 성공, 곧 재정적 부와 정치적 힘을 여전히 추구합니다. 베드로의 실패, 곧 무능과 서투름에 대해서는 자기 자신을 변명합니다. 그러나 자유를 조금이라도 배운 사람은 유다의 성공보다 베드로의 실패를 택할 줄 압니다. 택합니다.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고 했습니다. 길고 짧은 건 돼봐야 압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단 하루를 살아도 노예가 아닌 자유를 선택해야 합니다. 유다는 결국 자신을 속박하는 노예의 굴레를 벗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인생의 자유를 선택한 베드로는 비록 실패를 거듭했지만 마침내는 그의 이름을 하늘에 기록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자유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든 그 선택에는 각자에게 자유가 있습니다. 무엇을 선택하든 자유를 위해서 선택하는 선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